누가복음 묵상 백칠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사 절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제목 하나님께 받은 권위로 일하라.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예수님께서는 고난주간에도 날마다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은 그를 죽이려고 꾀하고 있었지만 백성들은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그들은 말씀을 가르치시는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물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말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역으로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라고 권위의 주체가 누구냐고 물었고 그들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병행구절 마태복음에서는 권위에 대한 위의 본문 내용과 함께 그러나 하시면서 다음 비유를 덧붙여 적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슨 권위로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지 너에게 말하지 않겠으나 두 아들이 있는 어떤 사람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맏아들은 가겠다 하고는 가지 않고 둘째 아들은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다. 두 아들 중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가 누구인가? 뉘우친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거다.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지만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권위자인 주님을 믿고 순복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고 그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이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를 가지고 계신 분임을 나타낸 것입니다. 시편 구십삼 편 일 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시편 백사 편 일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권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참된 권위를 지니신 분이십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구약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었기에 권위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요한이 선지자이고 이 권위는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너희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질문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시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권위 있는 채 해도 그것이 가짜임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능력이 따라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 권위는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이 절 그들이 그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세우시고 파송하실 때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권위를 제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모든 악에서 구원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을 하기에 힘쓰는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이 모든 것을 널리 전하십시오. 그대는 그러한 권위를 가졌습니다. 그 권위로 사람들을 격려하고 가르쳐서 아무도 그대를 업신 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 말씀을 통해서 권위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의 제물이 되셔서 죽으시고 그 핏값으로 우리를 속량하셨을 뿐만 아니라 권위도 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녀로서 기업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권위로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고 선한 일을 하기에 힘써야 하고 나아가 사람들을 격려하고 가르쳐야 함을 깨닫습니다. 권위 있는 줄을 모르고 방치해서 없어지지 않도록 있는 줄도 모르는 채 살지 않아야 함을 또한 깨닫습니다. 깨닫게 하신 성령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을 사는 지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권위 또한 받았음을 믿습니다. 주님께 받은 권위로 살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오늘은 주께 받은 권위로 복음 전하기, 선한 일 하기, 격려 혹은 가르치기 중 할 수 있는 것을 택해 실천하는 날 되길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요즘은 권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나라에서, 심지어 교회에서도. 권위자가 주님께 받은 권위로 능력을 행하며 살길 기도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감사합니다.